안녕하세요. 코인지킴이 강수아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일단 크로노스라는 미국의 상장 기업이 시바이누 결제를 수용하는 최초의 기업으로 등극했어요. 말 그대로 무언가를 구매할 때 시바이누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건데요. 지금 현재 밈코인으로 가져가고 있던 시바이누를 이런 식으로 결제 시스템에 미국의 상장 기업에 사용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화폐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로노스는 시바이누 결제 수용 자체가 기술의 혁신에 최전선에 가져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단순한 결제 시스템이 아니라 회사 기술의 최전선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이라는 말 또한 강조할 정도로 시바이누의 결제 옵션 자체가 앞으로 가져올 파장이 굉장히 높다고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이 크로노스라는 회사 여러분들이 많이 못 들어보지 못하실 수 있어요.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만든 회사로 미국 전역에서 판매하고 있는 회사이면서 미국 내에서는 공기청정 회사 중에 톱 텐 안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높은 가치를 가져가는 회사입니다. 이런 것에서 시바이누 결제 옵션을 추가했다는 것 자체가 시바이누가 일상생활에서 계속 사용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첫 번째 지점이 될 거라고 이야기되고 있고요. 이것 말고도 보이는 것처럼 글로벌 여행사가 시바이누 결제 수단에 채택했다고 합니다. 크로노스와 그리고 글로벌 여행사 이 두 개가 이렇게 결제 시스템을 갑작스럽게 추가가 됐다는 것 자체가 현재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사토시가 지속적인 움직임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과 아르헨티나에 본사를 두고 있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여행사 중 하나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블록 여행이라고 해서 블록체인을 이용한 결제 옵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다닐 수 있도록 항공권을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번에 발표를 했고요. 여기에 바로 시바이누가 추가가 됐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다양한 대형 기관에서 시바를 인수했다는 걸 내용으로 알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는 다른 기업들도 있죠. 결국 미국에서는 지속적으로 시바이누의 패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많은 기관들이 투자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로빈후드 또한 이번에 시바이누의 새로운 시장을 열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바이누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로빈후드가 이번에는 하와이, 푸에르토리코, 그리고 미국령 버진 아일랜드까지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crypto trading을 할 수 있게끔 미국령에서 여러 군데 전부 다 분포를 해서 현재 시바이누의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어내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팀에서는 이번을 기점으로 시바이누의 소각 자체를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해서 요리법을 개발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말 그대로 기존에는 자동 소각과 수동 소각이 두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했는데 이 자동 소각 시스템을 좀 더 발전시키겠다는 이야기겠죠. 쿠사마 사토시와 함께 커뮤니티 구성원들에게 가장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는 루시가 이번에 새로운 소각 시스템을 뭔가 하나 특별하게 만들어 놓고 준비되는 상황이다. 앞으로 곧 출시될 거니까 기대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죠. 바로 어제 저녁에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시바이누 고래들이 많이 탈출을 하고 있다. 시바이누 고래가 감소하고 있다는 이야기 한 번쯤 여러분들 여러 군데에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앞서 보셨던 내용들처럼 기관에서의 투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 뭔가 잘못된 내용 아니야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감소는 했습니다. 고래의 활동 자체가 감소했죠. 현재 시바이누 보유자 중 오십이 퍼센트는 수익을 내고 있지만 사십칠 퍼센트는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균형 잡혀있는 구간들은 결국 많은 소비자들의 움직임보다는 새로운 고래의 유입이 나왔을 때 급등을 만들어내는 가장 좋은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대형 투자자들은 여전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여전히 칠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지갑이 고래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시바이누 투자자들은 결국 고래로 잡혀있고 결국 우리가 사고 파는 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네요. 고래 활동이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대규모 매도가 발생할 확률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고래가 아예 움직이질 않고 있다. 새로운 유입과 매수와 매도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의 투자가 이어지고 있을 때 이 기관들이 새로운 매수 세력으로 나오게 돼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호재들을 빌미로 새로운 고래가 진입을 하게 된다면 큰 상승을 보여주게 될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결국 이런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지만 당분간은 비트코인 하락의 영향으로 지지부진한 흐름을 계속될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럴 때 저희는 뭘 하면 좋을까요? 지금은 무리한 매매보다는 공부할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부족했던 부분을 차분히 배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삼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제 사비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의 채널에서 공개를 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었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영일로 일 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다 나눠드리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시청자분들은 이런 것을 보고 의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책을 나눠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를 하겠다는 사람들 가지고 알려드리는 걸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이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셔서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번에는 넉넉하게 준비를 한 상태입니다. 공일공 육육팔일오 이일영일로 일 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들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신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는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